오늘의 건강정보 주제는 1. 만성염증을 줄이려면 2. 살을 빼기 위한 운동 강도는 3. 초미세먼지와 남성 성기능. 이렇게 세 가지 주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암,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는 만성염증, 이런 습관 가지면 줄어든다. 유산소 운동을 매일 하고 양파와 마늘 등 항염증 식품을 충분히 섭취하면 체내 염증 반응을 줄일 수 있다. 만성염증이 혈관을 타고 온몸에 퍼지면 심뇌혈관 질환, 암 등 각종 병이 생길 수 있다. 오래오래 건강하려면 체내 염증을 완화하는 생활습관을 들여야 한다. 양파, 마늘 챙겨 먹기. 양파, 마늘은 만성염증을 예방하는 대표적인 식품이다. 양파에 함유된 케르세틴 성분은 혈관 내부의 지방이 축적되지 않게 함으로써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만성염증을 예방한다. 마늘 역시 염증 제거에 이롭다. 마늘에 든 알리신 등 황함유 물질은 살균력이 강하다. 이에 염증을 일으키는 대장균, 곰팡이균 등을 제거할 수 있다. 이 밖에도 커큐민이 든 강황, 진저롤이 든 생강, 카테킨이 풍부한 녹차와 홍차 등이 염증 예방에 좋다. 오메가3 지방산 충분히 섭취하기. 오메가3 지방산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오메가3 지방산이 몸에서 대사되며 생기는 물질이 염증을 억제한다. 다만 오메가3 지방산을 섭취할 땐 오메가6 지방산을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한다. 오메가6 지방산을 과량 섭취하면 오히려 만성염증 완화 효과가 떨어진다고 알려졌다. 한국영양학회가 권장하는 오메가6과 오메가3의 섭취 비율은 4에서 8대 1이다. 오메가3는 등푸른 생선, 들기름 등에, 오메가6는 콩기름, 옥수수기름, 참기름 등에 풍부하다. 과식하지 않고 체지방 적정 수준 유지하기. 과식하는 습관을 고치는 것도 중요하다. 음식을 많이 먹으면 몸에서 대사작용이 많이 일어나므로 노폐물도 많이 만들어진다. 노폐물이 과다해도 염증이 악화될 수 있다. 과식하는 편이라면 평소 섭취하는 열량을 20에서 30% 줄이는 게 좋다. 지방이 많으면 염증이 잘 생기므로 과체중이나 비만이라면 살을 빼야 한다. 남성은 체중의 10에서 20%, 여성은 체중의 18에서 28%가 적정 체지방량이다. 체지방량이 이보다 많다면 감량한다. 유산소 운동 꾸준히 하기. 빠르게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을 자주 하면 염증 반응이 줄어든다. 운동은 매일 30에서 40분 정도 숨이 찰 강도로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운동할 시간이 없다면 일주일에 3번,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 사이에 30분 정도라도 산책하는 게 좋다. 햇볕을 쬐며 가볍게 산책하는 것도 염증 완화에 효과적이어서다.
햇볕을 쬐 때 몸에서 합성되는 비타민 D가 체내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덕이다. 둘째, 살 빼려고 러닝머신만 열심히? 이 운동도 같이 해야 효과적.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연소하려면 유산소 운동뿐 아니라 근력 운동도 반드시 병행해야 한다. 다이어트를 할 땐 꾸준한 운동과 식단 관리가 필수다. 그런데 생각보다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 가령 칼로리 소모량이 큰 한 가지 운동만 한다거나 원푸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는 몸을 상하게 하며 요요 현상을 부를 수 있다. 더 건강하고 효과적으로 다이어트하는 방법을 알아본다. 중강도 근력 유산소 운동 병행하는 게 효과적. 달리기나 러닝머신 같은 유산소 운동은 체지방 연소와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졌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체지방을 연소하려면 유산소 운동뿐 아니라 근력 운동도 반드시 병행해야 한다고 말한다. 근력 운동으로 근육을 키우면 기초대사량이 늘어나 다이어트 효과가 커진다. 근력 운동을 먼저 한 다음 유산소 운동을 땀이 날 정도로 하면 된다. 최소 3개월은 천천히 운동량을 늘려가며 근력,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 체지방이 더욱 잘 타 체중 감량 효과는 배가 된다. 또 운동은 무조건 빡세게 해야 살이 빠진다는 오해도 있다. 하지만 무작정 강도를 높인다고 운동 효과가 높아지는 건 아니다. 자기 체력 수준에 맞는 운동을 해야 한다. 실제로 울산대 스포츠과학부 연구 논문에 따르면 고강도 운동보다 중강도 운동이 허리둘레와 혈압 감소에 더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다. 고강도 운동 그룹은 허리둘레가 0.86cm 감소하는 데 그친 반면 중강도 운동 그룹은 4.44cm나 감소했다. 고강도 운동은 운동 효과가 날 때까지 지속하기 어렵지만 중강도 운동은 30분 이상 운동을 지속할 수 있기 때문이다. 중강도 운동은 시속 5에서 6km 속도로 30분 정도 걷는 것처럼 약간 숨이 가쁘면서 대화가 가능하고 이마에 땀이 맺히는 수준으로 보면 된다. 근력 운동은 10번가량 반복해 들어 올릴 수 있는 무게로 운동할 때를 중강도로 본다. 아침은 꼭 먹고 원푸드 다이어트는 금물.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아침을 거르는 습관은 고쳐야 한다. 아침을 제대로 먹지 않으면 점심에 과식하게 돼 오히려 살이 찐다. 점심을 먹기 전 쿠키, 초콜릿 등에 달고 칼로리가 높은 간식을 먹게 될 가능성도 높다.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먹되 각 식사 때마다 먹는 양을 조금씩 줄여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만약 아침 먹을 시간이 부족하다면 삶은 달걀, 단백질 음료, 샐러드, 저지방 요거트 등의 간단한 음식을 먹는 것을 추천한다.
한 가지 음식만 먹는 one food 다이어트도 금물이다. 전체적인 칼로리 섭취는 줄어 단기간 내 몸무게가 줄 순 있지만 영양 불균형으로 인한 탈모, 탈수, 빈혈, 골다공증 등 후유증 위험이 있다. 또 one food 다이어트를 끝낸 후 정상적인 식사로 돌아오면 전보다 더 살이 찌는 요요 현상이 올 위험도 크다. 잦은 체중계 확인은 역효과, 줄자, 거울이 도움. 다이어트를 할 땐 꾸준히 몸을 관리할 수 있도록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 체중계로 몸무게를 재며 변화를 체감하는 건 좋지만 너무 자주 확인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쌓여 역효과가 생길 수 있다. 몸무게는 수분 섭취나 근육량에 따라 쉽게 증감하기 때문이다. 체중계 사용은 일주일에 1회 정도가 적당하다. 또 몸무게만 따지기보다는 구체적으로 살 빼길 원하는 부위의 사이즈를 줄자로 재거나 전신 거울을 통해 몸의 변화를 전체적으로 확인하는 게 좋다. 거울 혹은 사진을 통해 몸을 확인하는 눈바디는 스스로 변화를 한눈에 파악해 체중 관리를 지속하게 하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 실제 스페인 알리칸테대 연구팀이 체중 감량 프로그램 참가자 271명을 대상으로 6주간 매주 체질량 지수와 복부 엉덩이 비율 등을 측정하고 몸매가 드러나는 전신사진을 촬영했다. 그 결과 참가자의 71.3%는 처음에 세웠던 목표 체중에 도달했으며 대다수 참가자는 콜레스테롤 수치 등 눈에 보이지 않는 데이터보다 내 전신사진이 더 동기부여에 도움이 됐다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초미세먼지가 남성 조루 유발. 특히 이런 남성은 주의해야. 미세먼지, 자동차 배기가스 등에 의해 유발되는 대기 오염이 남성의 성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대기 오염이 남성 성기능 장애를 일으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성기능 장애는 개인의 신체 건강뿐 아니라 우울증 및 불안 등 심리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어 적절한 조치가 필요하다. 중국 안후이 의과대 연구팀이 평균 연령 29세 남성 5,047명을 12개월간 분석했다. 연구팀은 참여자들의 거주지 근처 초미세먼지, PM2.5, 이산화질소 등 6가지 오염물질의 평균 농도를 측정했다. 참여자들은 국제발기기능 지수 설문지를 작성해 스스로 성기능을 평가했다. 국제발기기능 지수는 발기부전에 대한 일반적인 임상평가로 남성 성기능의 주요 4가지 영역인 발기기능, 성욕, 성관계 만족도에 대한 질문으로 구성된다. 점수가 낮을수록 발기부전이 심각한 것으로 보고되며 22에서 25는 발기부전 없음, 17에서 21은 경미한 발기부전, 12에서 16은 경증에서 중등도 발기부전, 8에서 11 중등도 발기부전, 5에서 7은 중증 발기부전에 해당한다.
분석 결과 가장 높은 수치의 이산화질소에 노출된 남성은 발기 기능이 가장 떨어졌다. 가장 높은 수치의 초미세먼지에 노출된 남성은 그렇지 않은 남성보다 조루 문제를 겪을 확률이 높았다. 조루증은 여러 원인에 의해 사정을 지연시키지 못하고 의지와 관계없이 사정하게 되는 질환이다. 그 중에서 대기 오염에 노출된 정상 BMI의 남성의 성기능 감소가 가장 두드러졌다. 특히 담배를 피우거나 술을 마시면 성기능이 더 감소했다. 대기 오염은 남성의 정액량, 정자농도, 운동성, 정상 형태 비율 감소와 관련이 있었다. 연구팀은 대기 중 오염물질이 혈관을 수축시키는 염증 반응을 유도해 성기능을 떨어뜨렸다고 분석했다. 혈관이 수축돼 음경으로 향하는 혈액 흐름이 저하되면 발기를 하거나 유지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이 연구 결과는 Journal of Hazardous Materials에 최근 게재됐다. 이상으로 짤막하게 세 가지 건강정보를 전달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